안녕하세요, 농사짓는 다이버입니다. 아, 밭에 붙어, 밭에 붙어 있어야 되는 시간이 많아야 되는데 요새 봄철에 조경 현장에 나무가 많이 들어와서 지금 현장 일을 조금 많이 봐주느라 밭에 많이 붙어 있질 못했어요. 그래서 음, 밭에 있는 거를 촬영해야 되는데 그 대신에 이제 뭐 나무 심는 방법과 뭐 지주 매는 방법, 뭐 관목 심, 심는 방법, 그리고 교목을 심는 방법 등을 한번 촬영을 해볼까 해요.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현장에서 나와서 나무를 이렇게 심는 걸 지금 관리를 하고 있는데, 그럼 오늘은 일단 어떤 것부터 할까요? <laughs> 한번 차근차근 순서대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주목을 매는 방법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laughs> 이거 개인적으로 올리는 거라서 일단 나무와 지주목이 그 만나는 지점에는 나무 수피에 상처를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녹화마대를 감아주고요. 그리고 나서 저렇게 이렇게 끈, 지주목을 고정시킬 끈을 밴딩바를 연결해 줍니다. 지금 세우는 지주는 삼각 지주인데요. 보통 나무를 심을 때 가장 많이 쓰는 지주예요. 보시면은 지주 디딤이 될 곳을 이제 삽으로 어느 정도 파주고, 지주를 고정하고 나무에 연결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그 끈 묶는 방법인데요. 지주와 나무를 연결시키는 밴딩 묶음입니다. 좀 가까이 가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헷갈리더라고요.
네, 지주가 완성된 모습입니다. 지주목을 세우는 이유는 바람이 불거나 아니면 뭐 주로 바람이 불어서 나무가 쓰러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지주목을 세우는 거고요. 지금 가장 헷갈리는 부분이 이제 끝내는 부분인데 되게 잘 촬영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렇게 해놓고 이제 나무에 물을 주면은 이제 나무 심는 것이 완료됩니다. 지금 하고 계신 작업은 그 나무에 물을 줄 때 이제 물이 사방으로 흩어지지 않도록 물집을 잡는다고 하는 거를 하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저렇게 물을 줬을 때 물이 넘치지 않도록 이렇게 어, 예를 들어 화산 분화구처럼 이렇게 가운데 로목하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지주목 매기와 관수 작업 전 준비를 마쳤습니다. 지주목 끈을 매는 영상을 한 번 더 촬영해 봤어요. 이게 막상 매보면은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어 먼저 지주를 연결을 해서 지주목을 끈으로 이렇게 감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대각선으로 밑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촬영이 너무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서 이렇게 한 번 더 지주목을 매는 영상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지주목 촬영, 지주목을 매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관목 식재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